자, 여러분 오늘은요 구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새 세상이 아주 시끄럽죠. 구원파 이래서 자기를 믿어야 구원 받는다고 하면서 그냥 돈도 많이 그냥 사람들한테 갈취하고 여러 가지로, 보통 이제 사이비들의 특징이 그거죠, 그렇죠? 돈이나 어떤 육체나 여러 가지 노동력이나 이런 거 착취하고 그 미끼로 쓰는 게 구원이에요, 여러분. 모든 인간은 예전부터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 같아. 왜냐하면 삶을 살아본 모든 분들이 다 알죠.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뭔가 행복하고 편하고 고통이 전혀 없는, 죽음조차 없는 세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세상은 신이 만든 세상이고 그 세상으로 가고 싶은 게 인간의 본능, 욕망이죠. 욕망이 생긴 거야. 그래서 구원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성경에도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가 출애굽을 하죠. 애굽에서 백성을 끌고 나옵니다. 구원시킨다고. 신에게 구원을 간절히 바래서 생긴 게 종교예요. 신을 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말세에 구원받고 또는 죽어서 구원받는다고. 저는 묻고 싶네요. 살아서 구원을 못 받는데 어떻게 죽어서 구원받는지. 삶과 죽음이 분리돼 있어요. 죽으면 지금 여기 이 순간을 떠나서 다른 어떤 곳에 가서 죽음의 세상이 있다고 믿는 많은 분들, 삶과 죽음은 지금 여기에 공존하고 있고요. 죽음은 삶의 또 다른 한 형태예요. 본질에서는 똑같아요. 단 현상만 유형일 때는 그걸 우리가 삶 이렇게 붙여요. 제 육체의 눈으로 유형으로 보여. 그러면 삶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육체의 눈으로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는 생명이 됐을 때는 본질은 같지만 현상이 사라졌을 때는 우리가 죽음 이렇게 부르는 거지, 동시에 일어나고 있죠. 끊임없는 삶과 죽음이 교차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죽는 수많은 사람이 있고, 여러분의 몸 세포 하나도 계속 생성되고 소멸되고 생성되고 소멸되고 계속 반복하죠. 삶과 죽음은 늘 반복하고 있고, 그것은 한자리에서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고, 우리는 여기서 죽어서 어디 다른 죽음의 공간으로 가고 또 여기서 태어나고 이런 존재가 아니에요. 어디 가지도 않지만 오지도 않아요. 항상 그 자리에 그냥 있는데 시공도 없는 그걸 초월한 존재인데 그걸 믿지 못하죠. 왜? 이 육체인 나에 갇혀 있으니까. 이 인간 육체가 나라고 생각해요. 이 육체를 만든 근원의 그 에너지, 인간 내면의 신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아주 나약하다고 생각하고 밖에 외부에 어떤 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종교를 만들었죠. 그 신성을 지닌 분들을 중심으로 만들었는데 막상 그 종교의 중심에 있는 그분들조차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를 믿고 헌금을 많이 하고 시주를 많이 하고 절을 짓고 교회를 지면 너희들을 죽어서 저기 천국이나 데려간다 하지 않았거든요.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천국이 너희 내면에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마음 안에 있다 분명히 얘기했죠. 여기서 로켓 타고 얼마큼 가면 버스 타고 얼마큼 가면 있다 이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마음 안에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고 그게 바로 의식의 천국을 얘기한 거죠. 또한 설법할 때 뭐라고 했느냐. 너희들은 다 내 형제다 그랬어요. 형제는 뭐예요? 같은 레벨이란 얘기예요. 같은. 그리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신과 나는 하나다. 즉 우리 모두 하나란 얘기예요. 신과 하나란 얘기예요. 너희도 신과 하나란 얘기예요. 물론 자기 내면의 신성을 아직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이해를 잘 못했죠. 그렇지만 누구나 내면에는 그 신성이 있음을, 그 신성이 바로 하나님이고 천국이고 하늘나라임을 분명히 설파했어요. 그래서 신성을 회복했을 때 바로 자신과 똑같은 형제임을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많은 후세 사람들이 그걸 종교화해서 그분을 모시고 언제 예수께서 십자가를 매단 교회를 져서 수많은 헌금을 짓고 그러면 헌금을 받고 그러면 천국 간다고 얘기한 바가 없거든요. 또 부처님께서도 석가모니께서도 얘기하셨죠. 설법할 때 나는 내가 부처임을 알고 너희는 모를 뿐이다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본질적으로는 같지만 아직 너희는 모를 뿐이야. 본질적으로 내면의 신성은 불성은 존재하고 있다는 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실 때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 돌아가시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니까 뭐라고 했어요? 죽어도 나를 불상을 세워놓고 걷다 절을 많이 해라. 그럼 극락 간다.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자등명 법등명 이렇게 얘기했죠. 자기 스스로를 등불 삼고 자기 스스로 너희 스스로를 의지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진리를 의지 삼고 진리를 스승 삼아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안에 스승이 있고 네 안에 참 진리가 있고 네 안에 불성이 있다. 이걸 설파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조차도 인간 내면에 신성이 있음을 얘기했죠. 앞으로 새로운 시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면에 신성이 있음을 알고 그 신성을 밝히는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나라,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거하고 싶죠. 모든 분들이. 내면에서 구원을 이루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내면에서의 구원이란 우리가 육체의 눈으로 볼 때는요, 여러분, 가시광선 영역밖에 보지를 못해요.
그 가시광선 대역 이상의 주파수나 그 이하의 주파수 대역은 보이지가 않아요. 만져지지도 않고 들려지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 지구가 돌아갈 때 얼마나 굉음을 낼까요? 그렇죠? 근데 그 소리 다 듣는다면 머리가 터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자외선이나 적외선 같은 걸 다 본다면 눈이 멀어버릴 거야. 그런데 그런 거 못 보게 보호하기 위해서 돼 있죠, 여러분. 그러니 이 우주에 있는 수많은 파동 주파수 중에 저희들이 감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감각하지 못하는 주파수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아주 극히 일부분만 우리 육체의 오감으로 이렇게 인식할 수 있어요. 보고 듣고 느끼고. 그래서 요 인체 오감의 요 주파수 대역인 요 마음이라고 하는 거, 마음 대역에 있는 요 주파수를 버리는 게 바로 수행이에요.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육신의 눈이 아닌 제3의 눈, 영안이 열립니다. 여기 부처님이 여기 빨간 점 찍은 그곳 있죠? 거기가 이렇게 열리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돼요. 그래서 4박 5일 수행하신 분들이 이전에 보던 세상이 아니다. 너무 감사하다, 사랑스럽다 막 얘기하죠? 열리고 있음이에요. 마음이 열린다, 잠재의식이 열린다, 몸이 열린다, 제3의 눈이 열린다. 전부 다 같은 말이죠. 열려요. 완전히 열려서 새로운 세상, 천국에 살게 되면 그게 구원이에요, 여러분. 전혀 다른 세상이죠. 그 세상은요, 온통 사랑밖에 없어요. 그래서 천국인 거야. 여러분, 언제 제일 행복하셨어요? 사랑에 빠져보신 분 있죠? 사랑에 빠져보신 분. 사랑할 때는 어떻습니까? 세상이 다 노래해. 아침에 못생긴 곰보 자국을 보고도 그냥 콧노래가 나오고 그 사람 생각만 하면 여러분 기분이 좋고, 그렇죠? 그냥 황홀경에 빠져서 한 1, 2년이 그냥 후딱 가요. 그 사랑 속에만 살 수 있게 되죠. 이 세상은 여러분 알고 보면 사랑의 현현이에요. 여러분 내면의 신성의 다른 이름은 사랑이죠. 그 사랑에서 모든 것이 나왔는데, 그래서 그 세상을 찾은 사람, 자기 내면의 신성을 회복해서 그 하늘나라, 천국, 그 신의 나라에 거하는 사람은요, 항상 사랑 속에 있어요. 미움이나 배신감이나 질투나 분노나 짜증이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없어요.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잠식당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감정들을 경험할 때 어땠습니까? 너무나 괴로웠죠? 너무나 힘들었잖아. 그게 지옥이에요. 남을 지극히 미워할 때 자기가 지옥을 경험하지 않고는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없어요. 남을 지극히 질투할 때, 여러분이 두려움에 떨 때 그 순간 지옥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모든 걸 다 벗어버리고 사랑 안에만 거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게 천국인데, 그 세상이 지금 당장 여기에 펼쳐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세상은 마음의 눈이 완전히 열린, 영안이 열린 사람의 눈에만 보이죠. 눈 뜬 사람 눈에만 보여요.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눈 뜬 자는 볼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가 예전에는 마음 공부하기 전에 저게 무슨 소린가, 그 당시에는 다 눈 멀고 귀 먹은 사람만 있었나, 그런 얘기가 아니죠. 마음의 눈과 귀가 열려야 됩니다. 열릴수록 그 세상에 있게 되고요. 완전히 열리면 오직 그 세상 안에서 살게 돼요. 똑같이 육체는 이 세상에 있지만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의 세상에 거하게 되고요. 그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주 거룩하고 위대한 사랑이죠. 나뿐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존재들이, 인류가 또한 저기 자갈밭의 돌멩이조차 아주 위대하고 거룩한 본래의 사랑의 현현임을 마음으로 가슴 깊이 느끼고 그걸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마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세상. 그게 바로 구원의 세상이죠. 그 세상에 들면 또 하나 죽음이 없음을 알게 됩니다. 죽음이 없고 삶과 죽음은 하나예요. 살았지만 죽어있고 죽었지만 살아있는 삶과 죽음이 하나로 통용되는 세상. 그 세상이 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얘기한 천국이에요. 부처님이 얘기한 극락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저기 어디 딴 데 가거나 죽고 나면 새로운 세상에 올 거로 기대하는데 그렇지 않죠. 여러분이 수행이 되면 바로 즉시 지금 현재 있는 이 자리에서 바로 그 천국과 극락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항상 늘 영원히 경험하죠. 죽음도 없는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수행을 통해서 그 세상을 경험하기 바라고요. 여러분, 물질적이고 육체적이고 한시적인 이 세상에서의 어떤 천국의 도래는 불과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막 돈으로 이루어진 세상, 지금 여기 있는 현실의 이 세상에 어떤 것이 바뀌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종교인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육체에 갇혀진 이 마음이 다 버려질 때 마음 안에서, 의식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종교를 믿고 계신 많은 분들 자기가 참된 종교인인지 한번 보세요. 교회나 절에 가서 하나님, 부처님 저에게 무엇을 주십시오 하면서 평소 생활할 때 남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질투하고 하지 않나. 여러분, 자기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 자기 모습을 보고 그 미워하고 질투하고 분노하는 그 마음을 버리는 게 수행입니다. 진실로 부처님과 예수님과 그분들을 닮아가는 게 진짜 종교인이죠. 그런데 그 방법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진실한 종교인들이 정말로 부처님을 닮고 싶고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고 싶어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 좀 할 것 같아요. 절하고 빌 때는 될 것 같은데 교회나 절에 딱 나와서 세상 안에 들었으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분노 올라오고 짜증 올라오고 두려움 올라오는데 이걸 어찌할 바를 몰라요. 그것을 버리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바로 수행입니다. 마음 공부입니다. 닮아가는 자가 진실한 종교인이죠. 신성의 모습을 나타내는 자, 삶 속에 신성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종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죠. 현재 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예수의 모습을 닮지 않아서 그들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예수님을 닮아가려면 여러분 마음 공부가 되지 않으면 결코 닮아갈 수 없어요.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 속에 있는 추악함과 더러움과 죄책감과 수치심과 분노와 슬픔과 모든 것들이 다 버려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를 통해서 해답을 찾지 못하시고 있는 많은 분들, 아직 내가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 종교생활 한 10년, 20년 하면 구원받았다고 느껴야 되거든요. 그 구원은 죽어서 구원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새로운 세상을 보셨어야 돼요. 삶과 죽음을 초월한 사랑만 있는 세상을 보셨어야 되고요. 내 마음 안에 오직 사랑만이 임재했음을 느끼고 그렇게 살아낼 수 있을 때 새로운 세상이 도래한 것이고 구원받은 자의 징표예요. 사랑이. 내 말과 행동과 모습이 그렇지 않았다면 여러분 아직 완전하게 구원받은 거 아니죠? 많은 종교를 가지신 분들 참된 진실한 종교인이 되고 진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마음 공부를 통한 구원을 한번 받아보십시오. 오셔서 수행을 통해 새롭게 거듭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